지금부터 주간업무계획 및 집중호우 피해상황 복구계획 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업무계획을 국소단 직제 순서에 따라서 행정안전국부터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행정안전국입니다. 아, 첫 번째, 중대대, 중대재해 총종사자와 관리감독자를 일제조사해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고자 합니다. 조사기간은 팔월 십일일까지 이십이일간 어, 여든네 개 부서 전 부서를 대상으로 어, 총 종사자와 제삼자 사업, 공중이용시설 일제조사를 통한 현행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인사이동된 담당 팀장 현행화와 하반기 중대재해 관리 감독자를 재지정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험성 평가 기초 자료와 관리 감독자 어, 교육도 병행토록 하겠습니다. 안전보건 교육 평가를 십이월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관과소 읍면동에서는 기간 내 자료를 제출합니다. 이상입니다.
문화산업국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여수 시장님배 e스포츠 대회를 다음 주 토요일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이틀간 흥국체육관에서 개최하겠습니다. 참가 선수는 청소년과 대학생입니다. 선수단, 관계자, 관람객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칠월 십육일까지 온라인 예선전을 치른 결과 오십육 명, 열아홉 개 팀이 결선에 참가 확정이 됐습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관련 부서에서는 행정지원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읍면동에서는 많은 관람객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십 쪽 복지가, 복지국 소관입니다. 청소년과 학부모가 함께 자원봉사의 참뜻을 이해하고 실천하도록 방학기간 중 자원봉사 길라잡이를 운영하겠습니다. 관내 중고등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칠월 이십육일까지 선착순 백 명을 모집해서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총 사 일을 운영코자 합니다. 운영 프로그램은 리사이클링, 아이스팩, 파우치 만들기 등 사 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읍면동에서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수상관광국입니다. 십오 쪽 이천이십 년 선박람회 신규 연계사업 발굴 보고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 열 시에 상황실에서 시장님 주재로 국수단장이 보고했습니다.
섬 보유 읍면의 특수시책은 사업 관련 국소단장이 함께 보고하겠습니다. 보고 내용은 국도비 천억 원 이상 확보를 위한 신규 연계사업 발굴과 기존 발굴 사업 추진항 보고, 그리고 질의 및 토론을 갖겠습니다. 앞으로 섬박람회 발굴 보고의 사 차 회의를 통해 이십육 년까지 연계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관가수 읍면 등에서는 신규 연계사업 계획서에 제출을 해주시고 국도비 예산 확보를 위한 특색 있는 신규 사업, 신규 사업을 적극 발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십칠 조 환경녹지국 소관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에, 생활권 등산로 정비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숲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사업비 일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공지산, 구봉산, 고락산 등 아, 삼 개산의 등산로와 시설 등을 정비하고자 합니다. 아, 추진 계획입니다. 아, 이번 주 중으로 계획을 체결하여 아, 다음 주부터 구월 이십일일까지 정비할 계획입니다. 민동에서는 관내 등산로에 대한 현장 행정을 강화해 주시고 어, 쾌적하고 안전한 등산로 관리를 위하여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건설교통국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시장님 공약사항인 어르신 이용 신청 관련해서 어, 신청자의, 신청자의 업무 지원을 위해서 기간 근로자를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인원은 이십칠 명이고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근무입니다. 어, 그동안에 모집 공고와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면접 심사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까지 최종 합격자를 발표를 하고 이십칠일 근로계약 체결과 근로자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각 읍면동에 근로자를 배치하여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보건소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지화학과 함께하는 장기기증 희망등록 생명나눔 캠페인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엘지화학 여수공장 용성 일 단지에서 세 명과 한영대학교 간호학과 재학 중인 장기기증 희망등록 서포터즈 여섯 명이 함께 장기기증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여 인식을 개선시키고 장기기증자에 대한 예우사항을 홍보하여 장기기증 희망등록에 대한 동기부여를 통해 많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작년 장기기증 희망등록 신청자는 삼백삼십사 명이며 올해 지금까지 기증 신청자는 이백십일 명입니다. 또 우리 보건소 직원은 저 보건소장 포함 총 백칠 명의 기증희망 등록자로 삼십사 퍼센트 직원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수시청 동료 공무원 여러분들도 생명나눔 장기기증 희망 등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우리시 학교 급식센터를 위탁, 위탁 기간은 다음 달 일 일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 이 년간입니다. 그동안 위탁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공모 절차를 진행했는데요. 한 개소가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여수 원예 농협입니다. 다음 주 중에 위탁 사업자 심사 결정을 하고 계약에서 위탁 운영에 차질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상하수도 사업단입니다. 집중호우에 따른 수인성 질병 예방을 위한 수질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예, 법적 근거는 먹, 먹는 물 관리법 오 조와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에 관한 규칙에 따라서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검사 기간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개월이며 검사 대상은 마을 상수도 열여섯 개소와 소규모 급수시설 이십오 개소 등 총 사십일 개소를 대상으로 검사 항목은 열다섯 개 항목으로 대장균 등 잔류 염소까지 해서 열다섯 개 항목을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방법은 순천대학교 친환경 농업센터의 위탁 검사를, 위탁 검사로 시행하겠습니다. 앞으로 검사 결과에 대해서는 상하수도 사업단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수질 분석 결과 기준 초과 시 즉시 원인 규명 및 시설 개선 등 대처를 대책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설관리사업단 보고드리겠습니다. 삼십오 페이지 두 번째입니다. 육교 승강기 일제 점검을 추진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이 주간 시전 육 개동 칠 개소의 승강기 열다섯 대를 점검하겠습니다. 음, 육교 승강기 유지관리 대행업체 직원과 함께 일 개반으로 구성을 해서 현장 점검토록 하겠습니다. 승강기 기능 조작 제어반 등 부분 보수 시설물 조사와 고장 발생 원인 조사, 또 항구 복구 방안을 모색하고 노후로 인한 승강기 교체 대상 여부도 조사하겠습니다. 단순 보수 및, 어, 부분적 기능 개선은 즉시 추진하고 현재 시전 육 교가 십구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십오 년부터 이십 년 사이에 전면 주, 그, 교체 주기인데 현재 십구 년 되기 때문에 정밀 조사를 통해서 전면 교체 여부를 판단해서 만약에 전면 교체가 필요하다면 내년도 예산을 확보해서 교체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계획예산 담당관 보고드리겠습니다. 삼십칠 쪽입니다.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이 년차를 맞이해서 우리시 시정 방향과 오 대 시정 운영 방향에 부합하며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발굴하고 민선 팔 기 십 대 핵심 정책과 공약사항, 지시사항과 이공일육 세계 섬박람회 개최 준비를 포함한 각종 현안 사업이 가시적인 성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마련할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수립코자 합니다.
작성 기간은 칠월부터 구월까지이며 주요 내용은 핵심 추진사업, 신규 시책, 일반 업무로 분리해서 핵심 추진사업은 민선 팔 기 십 대 핵심 정책과 공약사항, 지시사항, 지역 현안 사업, 신규 시책은 이공일육 여수 세계섬박람회 연계사업과 비예산 사업 위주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일반 업무는 부서별 중점 추진 업무입니다. 일정은 팔월 중에 신규 시책과 주요 업무 계획을 제출받아 사전 보고회를 개최하고 구월 중에 시장님 주재로 보고회를 개최하고 시월 중에는 주요, 주요 업무 계획을 최종 완료할 계획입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국소단에서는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서를 작성해서 팔월 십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집중호우 피해상황 복구 계획을 직제순에 따라 행정안전국부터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행정안전국입니다. 어, 우선 초발 보고입니다. 아, 피해 및 복구 현황은 어, 피해는 여덟 개 부서에 어, 총 삼백십삼 건이 피해가 됐습니다. 현재 복구 추진 중인 것은 어, 육십일 건이 되겠습니다. 아, 주민 대피는 어, 지금 이십칠 세대 삼십오 명이 대피했으나 미복귀한 세대는 오 세대 어, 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아, 장비 및 인력 현황은 어, 굴삭기, 덤프트럭, 어, 장비 마흔다섯 대와 아, 모래주머니, 방수포 등 자재 이천육백여 점을 지원해서 기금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인력은 공무원, 군인 등 육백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복구 계획입니다. 긴급을 요하는 어, 지역은 신속하게 응급복구를 추진했고, 큰 시설물에 대해서는 부서별로 예산 확보 후에 항구 복구 추진토록 요청한 바 있습니다. 어, 협조사항입니다. 어, 지금 돌산하고 율촌이 피해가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시설직 위주로 해서 어, 열여덟 명을 오늘 차출해서 어, 두 개 읍면에 오전 중으로 직원들을 지원 근무를 할 계획입니다. 많은 건설교통국과 상하수사업소, 음, 해양 관련 피해가 없는 해양수산국 어, 열여덟 명을 차출했기 때문에 우리 국소장 단장님께서는 적극 직원들을 좀 피해 조사에 투입할 수 있도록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다음 장입니다. 행정안전국 피해 상황입니다. 어, 남면 서고지 마을 급경사지 토사 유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력을 투입해서 어, 토석도 제거하고 토사도 제거한 상태입니다.
아, 단기 검토로는 금년 말까지 우선 보강을 마무리하고 어, 장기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어, 재위험 시설 관리 오 개년 중기계획에 반영해서 국비를 받아서 어, 소요 사업비는 오십팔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까지 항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문화산업국입니다. 문화산업국에서 관리하는 뭐 시설, 사업 추진 현장 피해 사항, 태양광 시설 집광판이 좀 넘어져 있었는데 사업자가 바로 조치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교육복지국 소관입니다. 저희들은 노인 요양시설 피해를 입었는데요. 복구 계획입니다. 어저께 전문가 현장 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문 자문단을 구성해서 월요일 날 자문단 회의를 개최를 하고 그 복구 여부를 판단할 계획이고요. 응급복구는 칠월 구일 날 실시했고요. 항구 복구 예산은 지금 소, 소요 예산이 한 십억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안전이 확보가 되면은, 어, 은혜 요양병원으로 이송한 입소자에 대해서 시설로.
수산공업입니다. 우리 국소관은 집중호우에 따른 뭐 특별한 시설 피해나 수산업 피해 신고는 없습니다. 다만 묘도동에 위치한 조명연합수건 그 개발 사업에 벽면 일부가 유실되고 데크가 일부 파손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유실 벽면에 방수포 설치로 응급복구는 완료했습니다. 어, 향후는 저기 팔월 중에 돌망태 등 옹벽 설치해서 법령행사 완화 조치를 통해서 어, 하겠습니다.
이어서 환경녹지국입니다. 아, 자산공원 암반 사면 붕괴는 어, 다행히 더 이상 어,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아, 우선 전남대 한동엽 교수를 비롯한 그 전문가들의 안전성 확보를 위한 그 자문 결과에 따라서 이십오 톤 크레인과 미니 포크레인 등 장비를 동원해 가지고 어, 붕괴된 그 사면 바로 밑에 있는 그 상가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톤백 사 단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에, 지장 수목 제거와 안전망 설치는 어, 내일 비가 많이 오지 않는다면 내일까지는 완료해서 응급조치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에, 앞으로 대피 명령한 상가 상인들에 대해서는 에, 더 이상 영업 피해가 없도록 어, 내일 응급조치가 마무리가 되면 에, 그래서 된다고 그러면 어, 대피 명령 해제와 어, 동백 주차장 개방을 적극 검토할 예정입니다. 항구 복구를 위해서 정밀한 용역과 보수 보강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고요. 어, 총 사업비는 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칠월 십팔일 발생한 돌산 평사 임도 법면 토사 유실건은 칠월 십구일 정비와 개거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아, 이어서 건설교통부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피해 현황은 어, 도로 사면이 돌산읍 대율마을 인근에 한 개소 발생을 했고, 교통시설물은 교통신호기나 비아이에스 장비, 중앙분리대 등 총 열 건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공공시설물은 하천 제방 유실이나 석축 붕괴, 마을 안길, 배수로 사면 유실 등 총 이십육 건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반파 한 개, 주택 침수 세 건 등 총 삼십팔 동이 반파와 침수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응급복구 현황입니다. 돌산 대율 도로 사면 이 차 붕괴 방지를 위해서는 토사 정리를 완료를 하였고, 주산 아이씨 교통신호기 세 개소 등 어, 비아이에스 다섯 개소까지 복구할, 복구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어, 하천 내 지장물 제거와 하상 정리, 유실된 제방은 응급복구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또한 묘도동 침수 주택지 내 거주자는 대피를 시켰었습니다. 다음 복구 계획입니다. 돌산 대율마을 추가 방지를 위해서는 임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완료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붕괴 시에는 대율에서 구간 버스를 우회하고 임시 버스도 운행토록 할 예정입니다. 어, 하천 제방 유실과 석축 붕괴 지역에 대해서는 응급복구 후에 지급에서 어, 복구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파 침수 주택은 자력 복구토록 바로 지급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로 주택 반파인 경우에는 천만 원을, 침수는 삼백만 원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내일부터 월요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 그러니까 우리 측 등에서는 지속적인 예찰 활동을 계속할 것이고, 추가 붕괴 징후가 보이는 시설에 대해서는 주민을 즉시 대피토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자와 업무 담당자, 읍면동 담당자 등 서로 비상연락망을 유지를 해서 상호 협조 체계를 계속 유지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보건소 관리소관 사십삼 개소, 진료소, 지소 포함 사십삼 개소는 피해 사실이 없습니다. 이 칠월 십팔일 날 부시장님 지시사항으로 관내 위생 숙박업소 이제 점검을 좀 강화해달라는 부탁을 저희가 쭉 돌아봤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요. 돌산에 가벼운 이제 음, 석축, 낙석 추락 이런 정도 있어서 아, 안전 확보하고 이제 대피에 있어서 안내하였습니다. 그 후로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농업기술센터 농축산 피해 상황 및 복구 계획입니다. 그동안 어, 농경지라든가 축사, 비닐하우스 이런 것들이 일부 침수됐습니다만 농축산물 피해는 없습니다. 앞으로는 어, 침수된 논에 병해충 방제 작업을 실시하고요. 방제 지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작물 피해 농가가 발생할 때에는 어, 정밀 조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재난 복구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상하수도 사안입니다. 지금까지 피해 현황은 열두 건이 접수돼서 열두 건 모두 복구 완료했습니다. 점검 실적으로는 저류시설 및 펌프장 총 열네 개소를 점검해서 점검 결과 양호한 상태입니다. 침수 예상 지역 총 열여섯 개, 열여섯 개소에 대해서는 사전 점검 및 빗물받이 준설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상수도 시설물 백칠십팔 개소에 대해서는 피해 사항이 없었으며 수돗물 공급에 이상이 없었습니다. 응급 복구 현황입니다. 빗물받이 응급 준설을 여섯 개소를 완료했고요. 맨홀 뚜껑 응급조치 완료를 세 개소를 완료했습니다. 하수 역류 현상 응급조치도 세 건이 있었는데 완료 조치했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펌프시설 및 침수 예상구역을 상시 점검하고 유지관리를 하겠습니다. 또한 상수도 시설물에 대해서도 상시 점검 정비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설관리사업단 보고드리겠습니다. 관내 포트홀 등 소파가 이백삼십오 개소, 사면 유실이 다섯 개소, 도로 침수가 삼 개소에서 총 이백사십삼 개소의 피해가 있었습니다. 포트홀 등 소파에 대해서는 대부분 응급 조치를 했습니다. 특히 산단 내 도로 등이 집중적으로 좀 피해가 있어서 포크레인 일곱 대, 덤프 일곱 대, 수로원 열다섯 명, 그래서 로카드 보수를 천오백 포를 투입을 해서 응급 조치를 했습니다. 율촌면 월산리 신정마을 등 비탈면 유실이 다섯 군데가 있었는데 네 개소에 대해서는 방수덕, 토사를 제거하고 방수덮개를 설치를 했고 톤백도 일 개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산단 내 금호학 석유화학 앞에 등 삼 개소의 도래 침수는 배수로를 준비해서 어, 조-, 응급조치를 했습니다. 복구 계획입니다. 도로 비탈면 붕괴 다섯 개에 약 한 삼억 구천만 원이 소요될 것 같고 재포장 등, 어, 다섯 개소에서는 한 십구억 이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현재 저희들 가용 예산이 한 십억 삼천만 원이 있습니다만은 부족한 한 십이억 팔천만 원 정도는 재난관리기금이나 예비비 지원이 필요합니다. 가용재산 십억 삼천만 원은 최근에 도에서 내려온 특별조정교부금 이억 삼천만 원과 이십일 년도 도지사님 방문했을 때 제, 어, 재정지원금이 지금 사용을 못하고 있는 걸, 어, 산단 내 도로 포장으로 좀 변경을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게 확정이 되면 오억, 그다음에 이번에 이해 추경에 관내 도로 유지보수에 삼억을 지금 편성을 했기 때문에 우선 십억 삼천만 원을 가지고 응, 어, 최대한 복구를 하고 부족한 예산은 예비비 지원 등이 좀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부시장님의 당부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업무보고 관련해서요. 내년도 업무보고 준비에 예, 철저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기획예산 담당관께서 내년도 계획 수립 어, 계획에 대해서 예, 보고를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 시의 핵심 정책뿐만 아니라 중앙정부나 도에서 어, 정책 방향을 잘 파악해서 우리 시정에 접목하고요. 또 우리 부서장님께서 직원들하고 업무 연찬, 소통 협업을 통해서 어, 사업을 잘 받을 거라고 계획을 내실 있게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로는 저희들 청렴도 어, 향상 제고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권익위에서 매년 우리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종합 청렴도를 평가하고 발표하는데요. 상반기가 지났기 때문에 우리 감사 담당관께서는 우리 도의 청렴도 향상 시책들이 계획대로 잘 추진되고 있는지 점검해 주시고요. 또 우리 직원들께서는 민원인들을 항상 가족이나 형제처럼 따뜻하게 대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또 민원도 신속하고 공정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은 시장님의 당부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전국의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삼 년 안전관리 추진평가에서 우리 여수시가 특별교부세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좋은 성과를 이끌어낸 관계부서 공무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진남 경기장에서 사이클 있었는데 경미한 안전사고 발생 두 건을 제외하고는 큰 문제 없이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사고 예방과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경찰서와 소방서 등 유관기관 관련 부서가 참여한 종합상황실을 개최했고 종합상황실 운영, 시설물 안전점검, 교통지도, 불법 주정차 등 주말도 쉬지도 못하고 밤늦게까지 근무한 직원과 관계기관, 단체 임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호우 피해 빠른 복구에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최근 전국에 걸친 폭우로 많은 지역에서 산사태가 발생하고 하천이 범람하면서 특히 경북, 충북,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내린 폭우 피해 현장을 관계 공무원들과 함께 가봤는데요. 최근 삼 개월 동안 우리 지역에 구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와서 지반들이 많이 약해진 상황이고 주택 및 상가, 농경지 침수, 산 비탈면 붕괴 등 다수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방금 반장님들로부터 호우 피해 상황과 복구 상황, 앞으로 복구 계획을 보고받았는데요. 관련 부서에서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이번 폭우로 발생한 피해를 빠르게 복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국지성 폭우가 자주 내리고 있는 만큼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겠다는 의지와 각오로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산사태 위험 지역 등 재해 위험 지역 예찰 활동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 위험 가능성이 있으면 선제적으로 대피, 출입 통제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부사항입니다. 올바른 시정 홍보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 정책 추진 정책 홍보도 중요합니다. 시가 추진하는 정책들이 왜곡돼 시민들에게 전달될 경우에 시민들은 왜곡된 정보를 그대로 믿고 우리 시 행정을 신뢰하지 않게 돼서 결국에는 시가 추진하는 정책들이 동력을 얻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시 정책들이 시민들에게 올바르게 전달되도록 시정 홍보에 각고의 노력을 당부드리며 언론 매체, 에스엔에스에서 사실과 다르게 여론을 오도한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 여러분, 제이백삼십 회 여수시의회 임시회가 칠월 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리고 있는데요. 산적에 있는 당면 현안들이 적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각종 안건 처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내린 폭우로 인해 우리 직원께서는 휴일과 평일에도 교대로 철야, 철야 근무와 현장 근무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주말에도 비상근무 그리고 폭우 피해 복구를 위해 근무하는 직원들도 있겠습니다만 바쁜 와중에도 짬을 내서 재충전의 시간을 꼭 갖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동료 공무원 여러분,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주간업무계획 및 집중호우 피해상황 복구.